공의로 다스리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구약의 시편이 많은 시들이 그렇지만 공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살펴봅니다. 공의가 시행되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 3절 말씀에 보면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이 의가 충만하게 흘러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삶의 환경과 터전에 여기 뭐라고 합니까? 평강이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평강. 여기서 성경에서 평강, 샬롬이죠, 라고 할 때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영적인, 그리고 정서적인, 관계적인, 그리고 물질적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충만하고 또 막힘이 없는 원래의 관계, 그것이 충만한 것을 샬롬, 평강이라고 합니다. 자, 또 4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죠. 대한민국에 또 열방에 지금 탈레반 같은 정권, 미얀마, 또 북한, 그 외에 이슬람 세력이 정말 국교로 지정된 그런 나라를 보십시오. 공의가 없습니다. 억압당하고요, 여성의 인권이 없고 아이들의 인권도 없고 정말 그렇게 힘들게 살아갑니다. 공의가 정말로 필요하죠. 또 5절 말씀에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두려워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왜요? 공의가 정말 정직하게 실행이 되니까요. 그리고 6절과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또 7절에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루리로다. 의인이 점점 흥왕한 곳입니다. 공의가 시행된 곳에는 마치 비가 내리면 거기에 풀이 왕성하게 자라나는 것처럼 의로운 백성들, 의를 시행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8절부터 11절까지는 뭐냐면 점점 다스림의 영역이 확장되고 영향력이 넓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11절에 보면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공의로운 나라, 공의가 시행되는 나라를 하나님이 점점 강하게 하시고 부강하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상에는 자, 이런 지금 영향력이 확장되고 그런 나라들이 어떤 나라입니까? 공의로 그런 나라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힘으로 통치하려고 합니다. 뭐 대표적인 나라가 중국이죠. 어떻게 하면 뭐 1대1로 또 뭐 굴기 무슨 굴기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영향력을 자기가 제일이라는 것을 과시할 것인가. 차관을 빌려주는 듯 하지만 그 뭐 동남아 또 아프리카 이런 사람들을 재력으로 해서 또 자기화 하려고 하고 자기의 힘에 굴복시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물질적으로는 풍부하지만 거기에 샬롬이 없습니다. 진정한 평강이 없습니다. 계층 간의 갈등이 존재하고 높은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낮은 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그렇게 하죠. 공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정말 이 말씀과 같이 공의가 그래도 정말 비슷하게 실행된 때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있었어요. 어느 때가 그랬는가? 다윗이 다스린 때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다스리는 그 초반, 집권 초반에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영향력이 엄청나게 확대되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조공을 바치고, 여기 뭐 스바라고 하는데 스바의 그 여왕이 조공을 바치고 솔로몬에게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럴 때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나라, 이스라엘 나라, 그렇게 다스리던 나라의 특징이 무엇인가? 그것은 그 왕이요, 또 그 나라의 백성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다스리지만 그 왕이 자신의 위치를 분명히 아는 것이죠. 내가 다스리지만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 계신다. 우리나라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 계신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통치를, 그것을 인정할 때, 그래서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며 말씀이 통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때에 비로소 이런 공의가 실행됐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고 주변 나라들이 그 나라에, 이스라엘 나라에 굴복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지켜야 될 역할, 세상 나라와 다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시고 거기에 인간 왕을 세우시면서 신명기 말씀에 보면 왕이 지켜야 될 항목들이 딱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이웃 나라가 쳐들어오면 내가 그들을 막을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괜히 막 말 많이 사고 병거 많이 사고 그러려면 애굽으로 내려갈까 봐 다시금 그들이 세상 나라를 바라보며 그렇게 힘을 키울까 봐 하나님이 그것을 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 무엇입니까? 은금을 많이 쌓지 말아라. 그것도 마찬가지죠. 돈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아내를 많이 두지 말아라. 그러면 마음이 이제 흩어져서 하나님을 떠날 수 있기 때문에, 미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세 가지를 잘 지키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었어요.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7장 18절부터 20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가 왕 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이 비결을 알려주셨어요. 왕이라고 교만하지 말고 너 위에 너를 다스리는 자가 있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해라, 말씀 앞에 순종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에 얼마만큼 가까이 붙어 있는가. 이것은 오늘날 이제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교회를 뭐라고 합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이제 예수 믿어서 우리가 왕이 됐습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왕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 이게 그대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있어서 우리는 공의를 시행하게 되고 우리 마음이 겸손해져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며 섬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대부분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울 왕 어땠습니까? 왜 버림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너가 내 말을 가볍게 여겼지 나도 너를 가볍게 여기고 네가 내 말을 버렸지 나도 너를 버릴 거야. 왕이 되지 못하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솔로몬이 왜 잘 나가다가 그 나라가 나중에 남과 북으로 이제 그 아들의 때에 그렇게 나눠지고 그 후반에 갈수록 주변에서 조공을 바치던 나라들이 하나씩 둘씩 다 배반하고 이제 다스릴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마음이 변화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병마를 많이 두고 은금도 많이 쌓고 아내도 많이 두었습니다. 말씀을 어겼죠. 초반부에는 나는 아이입니다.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럴 때에 그가 정말 강성할 수 있었는데 그 위치를 벗어나서 나는 이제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쇠락이, 그때부터 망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는 그래서 정말 역사 가운데 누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될 것인가, 이게 늘 관심사였어요. 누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어서 정말 율법에 기록한 것을 다 지키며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 우리에게 진정한 공의가 실행되도록 할 것인가. 그 갈망이 바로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었고, 그 갈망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왕이여라고 이야기하는데 왕의 아들에게라고 얘기하죠. 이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네, 왕의 아들, 네, 다윗의 자손. 그래서 다윗의 아들로, 진정한 아들로 오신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공의가 진짜로 실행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고 말씀을 100% 순종하시며 그렇게 살아가시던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실행하는 것을 내 양식과 같다. 나의 양식은 딴 것이 필요 없다. 나는 이미 배부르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은 이 땅에 진정한 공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진정한 평강을 사람들에게 물질적인 풍요로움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진정한 샬롬, 평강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회당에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선언하시면서 이사야 말씀을 읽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진정한 평강이 있고 진정한 공의가 실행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뭐 이제 여러 뭐 정당들이 또 어떤 단체들이 뭐 이제 정의를 실현하겠다, 뭐 정의실천연대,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들어가 보십시오. 어디 정의가 있고 어디 공의가 있습니까? 다 부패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갈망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진정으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와야 우리나라에 또 뭐 탈레반 정권이 지금 장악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에, 북한에, 또 여러 나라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대선에서 대통령이 바뀐다고 우리나라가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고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내가 더 많은 영화를 누리며 살아갈 것이 그거가 아니라, 하나님, 이 땅을 진짜 주님이 다스려서 통치해 주십시오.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날이 빨리 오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것을 위해서 주님의 재림을 갈망하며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공의가 실행될 것을 정말 사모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주님이 오셔서 죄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십시오라고, 그 나라가 빨리 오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왕이에요. 우리가 왕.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말씀의 지배를 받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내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그런 국회의원, 그런 직장인, 그런 대통령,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나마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공의가 실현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고 살아보십시오. 어디에 이 세상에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1절에 그랬죠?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판단력을 대통령에게 주시고, 주의 판단력을 위정자에게 주시고, 제한되지만 주님, 그들이 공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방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 보면 너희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도고와 기도를 하되 특별히 왕들에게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 땅 가운데 제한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된 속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공의로 복음이 전해야 되고 그렇게 다스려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갈망해야 될 그 공의는 예수님이 오셔야만 실행이 됩니다. 주님 이 나라 속히 오셔서 주님의 공의가 온전하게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방에 영향력이 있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복음이 증거되고 이 땅에 제한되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그래도 제한되나마 다스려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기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주님, 공의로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탈레반 정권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미얀마, 북한 그 외에 주님 잘못된 통치자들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주님 그 땅에 주의 공의가 실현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주님 다스리고 그런 일들이 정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위정자들이, 좋은 위정자들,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위정자들이 세워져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진정한 공의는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 아버지 정말 공의가 실현되는 줄 믿습니다. 참된 평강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정말 속히 오시고 복음이 속히 증거되며 주님이 오셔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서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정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